제가 어제 갔다 와서 샤워를 했거든요. 샤워를 했는데 세수를 안 했어요. 아니, 그저께 화장하고 가갖고 화장품 가져갔는데 늦게 자고 또 우리 손주가 그 세면대 그 안에서 물을 엄청 좋아하는데 그 세면대 안에 쏙 들어가서 조그마니까 거기서 물장난을 하고 있었어요. 세면대에서. 그래서 세수를 못했어요. 얼마나 오래 있었냐. 걔가 한 시간도 아마 가까이 있었을걸요. 그래갖고 세수를 안 하고 그냥 잤어요. 잤는데 아침에 그 용평스키장의 그 뷔페가 7시부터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니까 7시예요. 차 끌고 그래갖고 우리가 그린피아라고, 아니 원래 타워콘도 18평이 예약돼 있었는데 내가 전화를 물어보니까 타워콘도는 slope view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slope view가 그린피아 28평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0만 원 더 내면 된대요. 그래서 내가 아니 몇 년 만에 거기 가는데 그러면 내가 업그레이드 시켜달라 그랬죠. slope view로 간만에 가는데. 그래서 28평형 그린피아 slope view로 갔어요. 그러니까 화장실이 큰 거예요. 화장실도 크고 방에 더블 침대도 있고 거실이 넓고, 그러니까 우리 애들은 사위랑 딸이랑 그 거실에다가, 거실이 방이 아주 뜨끈뜨끈 불이 온돌이 잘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거기서 잤어, 걔네들은. 난 침대에서 자고. 그래서 뭐 아니 그래서 아침에 7시 일어나갖고 또 불이 나게 또 밥 먹으러 또 어딜 갔어요. 거긴 타워 콘도로 가야 돼. 밥 먹으러. 근데 걸어서 타워 콘도가 얼마큼 돼요 하고 가까운 줄 알고 물어봤더니 그 전화 그 응대하시는 분이 걸어서 10분 15분이라는 거예요. 어제 대관령 그 용평 스키장 그 24도였어요. <laughs> 아침에 영하 24도. 근데 걸어서 10분 15분 가면 된대. 네, 뭐 가다 얼어 죽으라는 거지. 뭐 차 안 가져온 사람이 없겠지만 차로 갔어요. 근데 걸어서 거의 1시간 거리예요. 걸어서 갈 수가 없어. 차로 거의 한 10분 정도 갔어요. 차로. 막 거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막 갔어. 그 타워콘도 가서 밥을 먹었는데 잘 나왔어요.
뭐 한식 뷔페인데 한식도 그런대로 뭐 종류는 많잖아도 맛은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샐러드 바가 대박이야. 샐러드 바가 얼마나 맛있는지 감자 샐러드도 막 이렇게 만들었는데 거기다가 내가 좋아하는 이 아이비 크래커도 꽂아놓고, 왜냐면 아이비 크래커는 게 점선이 없거든요. 참 크래커는 점선이 있어. 딱 자르기 좋게. 근데 아이비 크래커 꽂아놓고 케이크처럼 만들어 놓고 아주 이만큼 만들어놨어요. 너무 맛있는 거야. 과일도 엄청 많고 또 뭐 콘프레이크라든가 뭐 이런 거 뿌려 먹는 거, 땅콩가루 막 이런 것도 엄청 많아서 샐러드를 밥 퍼온 거에 배를 먹었어요. 샐러드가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니 그래갖고 내가 어제 원래 생각에는 여기서 제가 커피 이렇게 가져갔어요. 이렇게 아이비랑 땅콩잼이랑. 그래서 아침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slope view니까 slope view 보면서 커피 우아하게 마시려고. <laughs> 근데 일어나자마자 막 조식 뷔페 가야 돼. <laughs> 막 차 끌고 막, 얘네 차는 신형이라 미리 집에서, 아니, 그 콘도에서 바로 시동을 켤 수 있지만 켜놔도 워낙 추우니까 갈 때까지 하나도 추운지, 아니, 하나도 데워지지 않았어요. 그래갖고 거기 가자마자 뭐 옷 입고 오니까 7시 반 채 안 돼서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밥을 먹었어요. 1시간 정도. 밥 먹고 오니까, 아니, 우리 손주가 자고 있어갖고 늦게 자다 깨고 그래서 나 잠에 안 깼거든요. 그래서 놔두고 가자 그래서 잠이 덜 와 보니까 혼자 깨서 울고 있어. <laughs> 얼마나 놀랬겠어. 엄마 아빠도 없어. 게다가 이 할머니도 없어. 응? 그래갖고 울고 있어. 그래 먹고 오는 사이에 언제 깼는지 모르지만 우리 1시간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먹고 뭐 어쩌고 그러느라고. 그리고 나는 바로 이제 그 8시 반이 그 스키니까 얼른 스키 메고 스키 먼저 그 타러 갔어요. 스키 타러 가갖고 스키 타러 가서 그 원래 일회용 타려고 그랬어. 왜냐면 어제 우리가 홈쇼핑에서 판 그 용평 스키장 거기 그게 원래 20만 얼마에 나왔어요. 1박 2일에 조식 주고 뭐 스키 타고 그래서 20만 얼마인데 그걸로 이제 이게 그 용평 발왕산 케이블카 그거 탔어요. 그게 25,000원이야. 셋이니까 75,000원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스키는 없는 줄 알았어. 발왕산 어제 아니 거기 진짜 웃기는 건 완전 무장하고 그래. 겨울에는 완전 무장 안 하면 장비가 겨울을 이겨요. 장비가 어설프면 겨울을 이길 수가 없어. 나는 원래 탄 사람이라 뭐 이렇게 뭐 모자도 쓰고 그랬는데 뭐 그 우리 딸도 뭐 우리 딸 반단안 했어. 그라도 했으니 다행이지. 그 옷 입었는데 그래도 너무 추워. 막 바람이 따구를 때리는 게 아니야. 아주 저기서 나서 강펀치를 쳐. 막 그래갖고 막 <laughs> 원래 여기서 여기 자동차도 있더라고요. 바란산 케이블에. 근데 그 옆에 조금 더 가면 그 더 멋있어. 멋진 데가 있어. 다리도 있으면서. 근데 너무 추워서 <laughs> 한 2m 아니 한 3, 4m만 가면 돼. 갈 수가 없어. 그게 완전 무장했는데도. 그래서 이제 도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우리가 여기 몇 시에 올라가는지 한 4시쯤 올라가는데 5시 반까지 몇 개 안 한다는 거예요. 케이블카 타려면 5시 반 안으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거기 이렇게 하다가 나왔는데 우리가 이제 나와서 이제 불 좀 쬐고 있었어요. 거기에 불이 있으니까. 근데 어떤 나이 드신 분 두 분이 이게 오늘 장갑도 안 가져서 어떤 나이 드시지만 장갑도 안 가졌어. 옷도 약간 겨울 그냥 저런 것만 입은 거야. 아, 이런 목 이런 것도 안 이런 것도 없이. 근데 거기 그래서 장갑 안 가져서 우리가 장갑 안 가져오면 거기 못 가는데 이러고 있었었는데. <laughs> 그리고 어떤 아저씨랑 두 부부인가 봐요. 그냥 갔어. 근데 이렇게 불 쬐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1, 2분도 안 있다 바로 들어왔어. 근데 그 아저씨가 장갑을 낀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장갑을 껴보니까 장갑이 이게 반만 있는 장갑. 운전할 때 쓰는. 나 운동할 때 그 반만 있는 장갑 쓰거든요. 그 반만 있는 장갑을 낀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추웠겠어. 아이, 나 그래 그 아저씨 생각하면 아직도 웃겨. 그 바란산 케이블카 가려면 겨울에 가려면 그렇게 가면 절대 안 돼요. 이거 반다나도 써야 되고 모자도 써야 되고 이 목 넥워머도 완전히 완전히 하고 갔어야 돼요. 넥워머니까 생각이야. 내가 넥워머가 완전히 좋은 게 있는데 어디 갔어? 어디야? 이런 게 있는데 넥워머가 이렇게 털로 돼 있고 이렇게 실로 짜 있고 아주 이거 완전 자크 이렇게 해갖고 이거 완전히 이제 이렇게 해서 완전 이렇게 따뜻한 거예요. 이게 이거 여기까지 할 수 있어. 여기까지. 그리고 고글 쓰면 돼. 근데 이거를 집에 갈 때, 집에 갈 때도 이게 여기다 가져간다면서 여기다 놔두고 안 가져 다시 차에 시동 걸고 올라서 다시 가져갔는데 이걸 그 캐리어에다 넣어야 되는데 이걸 내 운전석 옆에다 놔뒀어요. 그 삼각대도. 근데 우리 딸 차를 건너 타려고 보니까 내가 짐이 많잖아. 캐리어 있지, 스키 있지, 스키 부츠 있지, 뭐 이렇게 있으니까 이걸 운전석에다 이거 놓은 거랑 삼각대를 안 챙긴 거예요. 우리 딸내미 그 차에다가 옮기다 보니까. 아이, 그렇지만 뭐 내가 또 반다나가 또 있었으니까 이제 그걸로 했죠. 그걸로 하고 또 이게 내가 이거 오래된 거 이거 그리고 겨울엔 이게 이 장갑이 이렇게 커야 이렇게 두꺼워야 돼요. 이렇게 두꺼운 장갑인데 여기다 또 이것도 껴야 돼. 이 장갑이 엄청 따뜻해요. 얇아도 이 장갑을 끼고 이걸 껴야 돼. 이거 이렇게 끼면 뭐 영하 30도에도 손이 안 시려워요. 하나만 끼면 안 돼. 근데 여기도 만약에 나는 어제 여기다가 아 이거 줘야 되는데 아 이 리프트권 이거 주고 와야 되는데 기낭 왔어요. 이게 요 리프트권을 여기다 껴놨어요. 이게 주머니 있어서. 그러면 여기다 그냥 차 탈 때 리프트 탈 때 이렇게 손을 탁 대면 그냥 통과하거든요. 아니면 여기다가 예전에 조그만 거, 조그만 손난로 있어요. 그런 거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엄청 따뜻해요. 손난로 있으면. 아 이거 10,000원 받아야 되는데 아이씨. 아, 근데 못 받았네. 어쨌든 뭐. 그래갖고 여기다 넣고 이렇게 탔었어요. 어저께. 여기다 넣고 이 장갑은 또 얼마나 두꺼우냐면 이게 예전에 K 스위스에서 산 건데 안에도 엄청 두꺼워요. 이런 것 같은 요런 재질에 이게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 그래갖고 장갑이 엄청 두꺼워갖고 요거는 이제 뭐 뭔지 몰라. 아주 방수야. 요런 장갑 이렇게 꼈어요. 이거 이렇게 도로 껴놔야지. 그래야 또 스키 탈 때. 내가 어제 스키를 타보니까 내가 이게 엣지를 안 갈아서 엄청 걱정을 했는데 여기다 놔야겠다. 왜냐면 한 2년 동안 내가 스키, 어머, 커피물 안 끓여놨네. 아이, 또 수다 떨다가 갔어. 갔어. 아이, 스키물을. 아니, 이거 어떡하지, 이거? 보증금 이거. 용통을 언제 갈 일이 있나? 용통 갈 일이 없을 것 같은데? 거기다 그냥 끼워놔야겠다. 어? 여기 뭐가 묻었지? 잠깐만. 아, 지저분하다. 뭐 어제 막 꺼내고 막 이랬더니.
아니, 아, 가만있어. 아니, 그러더니 아침 7시 막 이런 저러한 일로 해서 커피 못 마셨어요. 커피 못 마시고 그냥 갔어. 가만있어. 응. 예, 여기 이렇게. 다시 이걸 좀 쌓고 물을 끓여야 돼. 아, 아니, 커피를 마셔야겠습니다. 커피 마시는 거 잊어버리고, 아니, 세수를 안 했어, 세수를. 이봐, 여기 눈썹 찍고, 눈썹이었어. 그날 저녁에 <coughs> 콘도에 도착한 날은 우리 손주가 거기 세면대에서 막 1시간 땡기니까 그러다가 이제 지쳐서 그냥 잤고, 이빨만 닦고. 그 아침에는 나와가지고 조식 먹으러 가느라고. <laughs> 조식 먹으러 가느라고 막 일어나자마자 갔다 오고, 갔다 오자마자 또 나는 또 뭐 스키 타러. 아, 스키 부츠가 너무 무거워. 어디 그쪽에 어디 보관함 있으면 신고 갔다 오면 좋은데, 거기 보관함, 아, 이 커피 이거 거기서 먹으려고 내가 가져간 거 이거 따라서 먹어야겠네. 아, 하여튼 뭐 계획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야. 계획대로 안 되는 게. 계획이라면 뭐 커피도 가져가고 이 아이비도 가져가서 땅콩잼에서 슬로프 보면서 <laughs> 할라 했더니, 근데 슬로프 view하기 얼마나 좋은지 우리 그 민호가 애기가 거기 앞에서 그걸 보느라고 한참 동안 그 앞에 전경을, 8층이었거든요 우리가. 근데 앞에가 너무 잘 보이는 거야. 거기 절경에서 보느라고 나오지 않는 거예요. 맨날 아파트 그런 것만 보다가 그 눈 있고 막 스키 타고 막 리프트 올라가고 막 이러니까 거기 온통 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애기 때문에 아, 오길 잘했다. 그래갖고 우리가 어딜 나가려고 그랬나? 그래갖고 나가자니까 자기 안 나간대. 여기 집에 있겠대. <laughs> 애기가. 그리고 슬로프 view하기가 10만 원이 더 준 게 아깝지 않았어요. 아주 방도 넓고 28평형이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넓잖아요. 주방도 넓고 또 뭐 화장실도 넓고 방도 나는 그 더블 침대 있는 데서 잤는데 방도 넓었어요. 근데 대박은 이거였어요. 이게 뭐냐면, 이게 내가 스키 타러 다닐 때 이게 한 10여 년 전에 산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좀 얇아요. 얇은데 이게 요렇게 하면 여기다 휘발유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게 휘발유 집어넣어서 이걸 어저께 그저께 하여튼 30시간을 넘게 뜨뜻한 거예요. 여기다 휘발유 넣고 이게 뜨거우니까 그래갖고 여기다 집어넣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이게 요즘은 뭐지 핫팩이 잘 나와서 핫팩 쓰고 oh my God! 정수기 물 막 넘쳤다. 아이씨. 아, 계속 나오는 걸 내가지고 글 넘쳤네. 아이고 웬일이래 웬일이래. 아이 말하느라고 넘쳤네. 정수기 밑으로 물이 다 들어갔어. 여기까지 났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진짜. 나는 뭘 한 가지만 해야 돼. 두 가지를 하잖아? 완전 다 잊어버려. 아, 제일 중요한 건 삼각대도 안 가져가고 말이야. 아이고 정말 여기 여기까지. 아, 덕분에 뭐 다 닦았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아니 말하느라고 아니 계속 그 정수기에 아 계속 급수를 해놨더니 아 연속으로 급수해놨더니 그냥 연속으로 나오는 거 모르고 아주 아이 깜짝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응? 아, 그래갖고 내가 아니 삼겹살도 사가지고 갔었었는데 무채 생채 됐었는데 삼겹살을 냉장실에다 넣었다가 한 아침에 9시쯤에 11시쯤 떠날 거라 9시에 냉동실에다 넣어놨어요 내가. 근데 뭐 아직까지도 냉동실에 있어. 무생채 나물도 만들었는데 여기에 있어 아직도. <laughs> 여기 가져갈래다가 가장 중요한 무생채도 안 가져가고 삼겹살도 안 가져갔어요. 근데 거기 대관령이 하나로마트 있더라고요. 한 몇 킬로? 한 뭐 7킬로? 뭐 몰라 그 정도예요. 근데 꽤 크더라고. 동네가 있어가지고 7km쯤 나가니까. 그래서 거기 하나로마트에서 삼겹살 샀어요. 비싸지도 않고. 어쨌든 이거 엄청 대박 뜨거운데 원래 난 침대 그 온수매트 쓰니까 원래 따뜻해야 되는데 침대는 안 따뜻하잖아요. 안에 이 공기도 훈훈하고 하지만. 그래서 이걸 이불 속에다 집어넣었더니 엄청 후끈후끈한 거예요. 이 조그만 게. 이게 한 10년 전에 사고 핫팩이 나와서 이걸 안 쓴 지가 한 6, 7년이 넘었어요.
한 7년, 한 7, 8년 됐나 봐. 근데 내가 휘발유 언제가 쓰려고 사다 놓은 게 있어갖고 조그만 게 있어가지고 그 휘발유 어디다 놨지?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넣어봤어요. 넣어봤더니 그 날까지 가만있어. 그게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나 보다. 내가 스키 가방에 거기 있나 보다. 그래갖고 이게 그렇게 따뜻한 거예요. 깜짝 놀랐어. 아, 진짜. 이게 옛날에 비싸게 준 게 그 이유가 있더라고. 비싼 게. 이건 계속 휘발유 넣으면 계속 휘발유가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갖고 어제 그 쌀도 샀어. 쌀도 사가지고 원주쌀. 이게 이렇게 갖고 요만치 먹었는데 우리 먹고도 남았어. 이게 뭐 얼마야? 한 6,000원 정도 됐어요. 근데 우리가 뭐지? 일회용 밥 햇반 그 4개 들어있는 것도 거의 한 5,500원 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사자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 사서 했더니 밥이 너무 맛있는 거야. 어제 먹었더니 원주쌀도 맛있네. 그래갖고 그렇게 먹었어요. 밥에서. 아이, 나 벌써 바지 입어야지. 아, 이게 뭐 또 꼭 며칠 딱 하루 딱 자고 왔는데, 하루 자고 왔는데 꼭 며칠 자고 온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니 어제도 아니 잊어버린 게 천주야. 아니 삼각대는 왜 잊어버리고 가서 바지 안 벗었네. 아, 삼각대는 왜 잊어버리고 바지를 벗어야 돼. 아 진짜 정말. 가만있어. 바지를 벗고 바지를 입어요. 아, 바깥이 추운가? 잘 모르겠네. 가만있어. 이거 내가 6을 집어넣어야 돼. 6을 아까 250 몇이었어요. 250 몇이라 6을 집어넣어야 돼. 6 집어넣고 옷 입고 지금 몇 시야? 아, 얼마? 아니 8시 반이 넘었어. 아 진짜. 아, 어쨌든 뭐지? 아니 이거 꺼야지. 아, 오늘 추운지 안 추운지는 잘 모르겠지만 커피 마시고 아이비 며칠 안 먹었어. 아니 며칠 안 먹은 것 같아. 꼭 맨날 먹던 게 며칠 안 먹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거기서 커피 마셨지만 거기 커피도 맛있었어요. 아니야, 거기 커피 안 맛있어. 그 한우마을 거기 커피가 맛있더라고. 거기 에스프레소에다가 약간 더운 물 타가지고 그래갖고 먹었는데 거기 에스프레소 맛있었어요.
가서 내가 집어넣었나? 어? 여기 집어넣었다. 아이고 진짜. 아니 옷을 입어야지. 아니 근데 스키를 타봤더니 아니 나는 몇 년 동안 안 타갖고 이 스키가 날이 엣지가 안 서서 내가 잘 쓰고 싶을 때 못 쓰면 어떡하지? 그거는 괜 걱정이었어요. 아니 엣지가 엄청 잘 들어. 아니 그리고 실력이 몇 년 동안 안 탔는데 몸이 기억해. 몸이 그냥 뭐 몸이 기억해갖고 스키를 이렇게 탈 때 막 이렇게 내가 엎어서 거의 이렇게 저는 이렇게 타면 이렇게 손이 이렇게 바닥에 닿을 정도 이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타는데 너무 잘 타지는 거예요. 막 너무 신났어요. 아, 몸이 그렇게 기억할 수가 있나? 근데 이게 젊어서 힘 좋을 때는 기술이 부족해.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기술이 이제 완숙해지니까 힘이 부족해. 야, 인생이 허구한 날 허구한 날 반전이 없어. 인생이 반전이 없는 인생이야. 아 진짜 정말 어떻게 삶이 그러나. 아, 반전 없는 인생이다 이게 참 진짜. 항상 예상보다 더 나갈 리가 없어. 아. 어머, 해가 엄청 찌네. 어? 해가 엄청 쪄. 아, 엄청 쪄서 밖이 추운지 안 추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해가 엄청 찝니다. 그래서 선크림을 좀 발라보겠습니다. 선크림 발라. 아 진짜. 예, 세수를 안 한 게 지금 3일째예요. <laughs> 3일째. 아 이게 말이 돼? 아 스키 탈 때는 뭐 다 갖춰가지고 얼굴이 보이지 않으니까. 근데 아니 루즈를 안 발라서 그런가? 아니 입술이 부르텄어. 입술이. 아, 피곤해서 그런가? 이게 왜 이렇게 됐어? 근데 여기가 이상하게 됐네. 뭐 이렇게 막 돌아가고 있어? 저건 됐고. 아유, 커피를 얼마 못 마시겠네. 하는 짓거리가. 어? 아니, 아유, 해가 아주 엄청 찌네. 아, 가만히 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됐어? 아, 이게 뭐 된 거야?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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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유, 오늘은 뭐 커피 한 마셔. 오늘은 공부는 그냥 없던 걸로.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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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어쨌든 간만에 아, 그 놀아가지고 아주 스트레스는 됐어. 스트레스는 됐는데 돈을 너무 많이 써서 걱정이네. 한 달 내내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되겠네. 아주. 어, 재미있었어요. 그래도. 아, 나 스키가 그렇게 엣지가 잘 드는데 그놈 엣지 걱정을 몇 날 며칠을 하고. 아니 실력이 아니 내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좀 더 안 탔으니까 더 줄었겠다 생각하고 장비만 탓을 하고 있었었네. 아, 장비만. 근데 아주 원숙하게 아주 기술이 더 완벽하게 늘었네. 근데 얼마 못한다는 거. 아, 진짜. 아니 그래갖고 원래 아, 내가 휘닉스 거 시즌권 맨날 끊다가 한 2년 동안 안 끊었는데 시즌권 끊으려고 그랬더니 우리 딸이 아이 그냥 뭐 이게 1년에 한두 번만 다녀. 뭐 시즌권 끊어. 그래서 그러려고요. 시즌권 끊고 그럼 또 라카 또 빌려야 되고 또 예전에는 그 시즌권에 차량 무료 그 탄 것도 그 10만 원만 얹으면 차량도 그냥 그 시즌권에 탈 수 있었는데 지금은 시즌권 따로 차량 그게 한 25만 원 되더라고요. 1년 동안 시즌 동안 차를 무료로 탈 수 있는 게 25만 원. 그거 얼마야? 거의 한 70만 원, 75만 원. 라카가 한 45만 원, 한 50만 원 돈대요. 그 백몇십만 원이야. 탈 수가 없지. 그 스키장에 그 이제 젊은 사람들도 요즘 많지 않으니까 스키장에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 많지 않아서 설주는 진짜 좋더라. 아직 제설하는 그 자국이 아직도 남아 있어갖고 아주 스키 타기는 최적이었어요. 근데 영하 24도였어요. 체감온도 27도. 네, 워낙 꽁꽁 매싸고 가갖고 그렇게 추운지 워낙 신나가지고 추운지도 잘 몰랐어요. 어쨌든 오늘의 생존 일기는 여기서 끝을 내겠습니다.